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수원의 유명한 통닭거리인데요. 인형 뽑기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인형들이 많이 뽑혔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는데요. 자, 축구님 어느 기계가 좀 좋을까요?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많이 뽑을 것 같으니까.
자, 예, 라이언, 라이언을 한번 뽑아볼까요? 라이언 일병 한번 구해볼까요?
네.
예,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 뽑기가 쉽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인형들 잡아서 입구에 탑들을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은아, 잘, 잘 보고 있어. 아, 보니까 저는 이쪽이 입구인 줄 알았는데 저쪽이 입구네요. 그 얘기는 저쪽, 저쪽에다 탑을 쌓아야 돼요.
어디에?
탑을 저쪽에다 쌓아야 돼. 자, 한번 들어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저거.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지금 두 판째인데, 아, 아, 벌써 탑이 이렇게 해도 안 싸지네요. 자, 이 친구를 들어서 탑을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회오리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이게 탑이 오히려 무너지네요. 아, 이게 참. 탑을 싸서 올려야 되는데,
라이언 뒤를 잡는 뒤채를 잡는 거.
어, 이게 쉽지 않아. 아, 오, 그래도 한번 잡았습니다. 예은아, 조금, 조금 더 약간 멀리서 이렇게. 자, 걸려서, 어, 이게, 아, 참, 이게, 여기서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거거든요. 야, 여기서 실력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지금 실력이 없는데, 탑을 싸줘야 되는데, 자, 라이언을 일단은, 바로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 탑을 그래서 다리를 흔들어서 지금 옆으로 돌아야 되거든요. 다리발이 지금 돌, 돌아서 엉덩이를 잡아볼까요? 엉덩이? 엉덩이. 일단 잘 잡았습니다. 잡기는 잘 잡았고요. 이걸 잡아서 입구로 계속 이동을 시켜야 됩니다. 입구에 탑을 잘 쌓아야 되는데요. 아, 진짜 쉽지 않죠. 일단은 어느 정도 세팅은 됐는데요. 지금 여기를, 여기를 타고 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건질 수 있는 애는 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얘를 집어 올려서, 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인형들이 많아야 되는데, 많아야 인형들을 타고 집어 올릴 수가 있는데 인형들이 많지가 않아서 이게 만들기가, 자세를 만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이 친구를 한번 들어서, 좋은 방법이 아닌데요, 이게. 자, 이게, 아, 이건 제대로 잡지도 못했어요. 제대로 잡지도 못했습니다.
될 것 같은데, 얘는.
아니야, 예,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정도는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 거는 지금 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친구들을 저쪽으로 가져갔을 때 쟤를 타고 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를 집었고요. 일단은 포지션 좋습니다. 포지션 좋습니다. 포지션 좋고요. 아, 여기서 놓네요. 일단은 거의 자세는 된 것 같아요. 엉덩이 뒤쪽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아, 잡았어요. 일단 잡았는데. 자, 쭉 끌고, 끌고 가야죠. 쭉, 쭉 끌고 가야죠. 아, 자, 쉽지가 않습니다.
괜찮아요, 열한 번.
쉽지가 않습니다. 자, 머리로. 여기 보니까요. 이 라이언 이 친구는 머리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 무게중심이 머리가 무겁기 때문에 머리를, 예, 머리 잡았고요. 머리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아, 떨구죠? 떨구죠? 어떻습니까, 지금? 슈크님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 정말 안 좋아요.
잘할 수 있겠죠? 한번 믿어봅시다. 자, 자, 잡아서, 머리를 잡아서, 잡아서, 자, 어, 머리, 머리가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 자, 자, 남은 기회는 아홉 번, 아홉 번입니다. 자, 자, 머리를, 계속 머리를 한번, 지금 뭐, 발이 약간 돌아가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머리부터 목까지 잡았습니다. 아, 가슴으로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슴과 머리를 넣어서. 그렇죠, 그렇죠. 정확히 잡았어요. 정확히, 정확히 들어갔는데.
제발 떨구지만 마라. 떨구지만 마라.
자, 여기 탑을, 아, 아, 어우.
아, 아, 살았다. 아빠, 이번이 기회야.
자, 이번에는 이 정도면 허리케인을 좀 써볼 수가, 어. 자, 완전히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아, 잘 못 잡았습니다, 솔직히. 자, 정확, 정확해 보이죠? 슈크님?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잡았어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자, 라이언, 집에 가자! 라이언, 집에 가자! 아,
괜찮아요. 아직 네 판 남았어요.
네. 자, 정확하게 잡았습니다. 정확하게 잡았는데.
오!
자, 자, 자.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 걸었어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어, 이, 좀, 조금, 조금.
어, 아, 지금 거의 거의 왔는데요? <laughs> 어, 어, 어.
아, 떨어지면 안 돼, 아빠. 아, 잘, 장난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지금 안타까운 상황, 상황입니다. 지금 다 왔는데.
걸었어, 걸었어.
약하죠, 약하죠.
두 판, 두 판.
아, 지금 거의 왔는데, 거의 왔는데.
제발 뽑아야 돼.
자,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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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유. 아, 하필 이 타이밍에 지금 놓는 타이밍이 걸렸네요. 자, 마지막 판인데요. 자, 꽉, 일단 꽉 잡았고요. 아, 안타깝습니다. 지금 쌓아놓은 지금 탑도 무너진 상태라서, 아, 안타깝습니다. 자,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지금 상당히 쉽지 않아 갖고요. 다른 게임의 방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크님 거에서 이번에 직접 나서 보셨는데요. 그건 안 집혀, 안 집혀. 그거 하는 건 아니에요. 덤덤.
자, 아, 자, 안타깝게 집기에 <laughs> 실패했는데요. 한 번에 잘하긴 좀 어렵죠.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잡았네요. 자, 문제는 털냐 안 터냐인데요. 어, 올라가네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어, 슈크님. 실력 있어요. 실력 있어요. 있어요. 자,
철에만 넣으면 얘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앞에 똠똠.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한번 뽑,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턱에 걸려 있기 때문에. 예, 그, 그, 그 친구가 낫겠네요. 똠똠. 똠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똠똠. 똠똠 정확하게 집었고요. 집었습니다. 정확하게 밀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잘하면 밀려 나올 수 있겠, 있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어휴, 슈크님. 재능이 대단, 대단하신데 오늘 한 건 했습니다. 자, 그것보다는 좀 더 큰 놈을 좀 집어주는 게 좀 좋았을 것 같긴 한데요. 어쨌거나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자, 그래도 일단 오늘의 첫 수확이 있었습니다. 자, 똠똠 친구 반가워요. 자, 인증샷. 자, 인증했고요. 아까 그 친구들은 좀 포기하고요. 안 될 때는 안 되는 겁니다. 그죠? 포기 한번 해보고요. 이번에는 양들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번 뽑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 양 친구들이 잘 미끄러지네요. 미끄러지게 인형이. 그래서 이, 아, 아, 이게, 이게 쉽지가 않네요. 양이, 양 이 친구들이. 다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의 기사가 왔어야 되는데.
아. 자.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자, 두 판이 남았는데요.
안녕하세요. 두더지 한 판 어때요?
음, 얘 때문에 얘가 안 뽑혀.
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인형의 기사 수원 통닭거리 편은 안타깝게 뭐 조그만 인형 하나만 뽑고 말게 됐네요. 자, 인사하시죠. 자, 짬짬이 오늘 친구와 함께 그래도 이제 돌아가게 됐습니다. 똠똠이가 뭐 비록 작지만 작지만 알찬 인형이죠. 저희는 소, 소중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인형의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용이 식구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